저, 저쪽 편에, 예, 휴게소, 휴게소, 휴게소 그 누가 그래 떠들어요? 내 마이크 접은 소리보다 더 큽니다. 자, 김동욱 군 우리 재학생 부회장입니다. 예, 학생 다짐.
단결! 존경하는 선배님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들, 오늘 우리 마산고등학교 역사이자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뿌리인 삼일오 정신을 기리는 기념비 제막식에 함께 하게 되어 가슴 벅찬 마음, 가슴 벅찬 마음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육십여 년 전 불의에 맞서 자유, 민주, 정의의 횃불을 높이 드셨던 선배님들 앞에 이 자리에 선후배로서 깊은 존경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선배님들의 용기 있는 희생과 숭고한 정신은 이 기념비가 세워지는 오늘날까지도 우리 마산고 후배들에게 꺼지지 않은 등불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팔십여 년의 세월을 살아오신 선배님들께서는 어쩌면 과-, 아득한 과거의 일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교정을 지나는 후배들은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듣고 자랐으며 그 뜨거운 역사가 바로 우리 학교와 이 땅의 민주주의를 만들었음을 가슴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누리는 자유는 선배님들께서 흘리신 피와 땀 그리고 용감한 외침 위에 피어난 꽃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저희 후배들은 이 기념비를 바라볼 때마다 선배님들의 숭고한 뜻을 세-, 되새기며 다음과 같이 다짐하겠습니다. 첫째, 불의와 부정에 눈 감지 않고 선배님들처럼 정의를 위해 목소리를 내는 용기 있는 마산고인이 되겠습니다. 둘째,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끊임없이 배우고 참여하여 성숙한 민주시민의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셋째, 우리 마산고의 자랑스러운 삼일오 정신을 후대에게 정확히 알리고 계승하여 이 빛나는 역사가 영원히 계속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선배님, 저희는 선배님들이 걸으셨던 길을 잊지 않고 그 정신을 이어받아 미래 세대에게 더욱 자랑스러운 마산고등학교의 역사를 물려주겠습니다. 이 기념비가 선배님들의 빛나는 헌신을 영원히 기억하고 저희 후배들에게 굳건한 다짐을 상징하는 민주정신의 요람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선배님들에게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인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학생 다짐이 에, 끝났습니다. 우리 김정욱 군 우리 당시 학교 다닐 때 모습을 또 새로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